갤럭시 완벽 케이스 삼 종 최고의 갤럭시 액세서리 비교 리뷰 확인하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슈피겐의 큐아이투 충전 케이스가 갤럭시에스 이십오 울트라용으로 나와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다르긴 하네. 투명한 디자인에 폴리카보네이트와 티피유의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 튼튼하고 에어쿠션까지 있다니 믿기지 않음. 심지어 맥세이프 기능으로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카메라 보호도 완벽함. 밀리터리 그레이드로 정말 강력하게 보호해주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ALLNEW 이만 구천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흡입력 사십오 케이피에이로 먼지를 강하게 빨아들이는데 삼 단계 조절까지 가능함. 회전식 작동 방식에 흡입과 걸레질을 동시에 해주니 완전 편리하고 중 필터 시스템으로 미세먼지 제거는 물론 항균 제균 효과까지. 스틱 길이도 조절 가능한 데다가 엘이디 라이팅까지 있어서 어두운 곳 청소하기 딱 좋음. 이거 하나면 집안 청소가 즐거워질 듯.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필립스에서 무선 전기포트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버튼식 조작으로 간편하게 물 끓이기가 가능하고 수위 표시창 덕분에 물량 체크도 쉬움. 삼백육십 도 순환가열로 골고루 빠르게 가열되니까 아침에 시간 절약 싹 가능. 과열 전원 차단까지 있어서 안전까지 보장됨. 여기에 이 년의 무상 에이에스라니 말 다 했지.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딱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